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 TV가 소개드릴 내용은 용인 힐스테이트 고진역, 처인구에서 분양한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D1, D2 블록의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청약 관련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이라는 홈페이지로, 홈페이지 주소는 위에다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applyhome.co.kr이고요. 이곳에서는 청약 신청, 당첨 조회, 자격 확인, 모의 청약, 그 다음에 청약 일정 및 통계 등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청약 관련돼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상담 내용은 법적 효력은 없지만 1644-7445로 문의를 해보시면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오늘 확인할 내용은 요 청약 일정 통계란에 들어가시면 아파트 분양정보 경쟁률란이 있고요. 거기에 아파트로 들어가시면 경기도 용인에서 민영으로 분양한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D1, D2 블록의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여기가 동시청약으로 진행이 됐어요. 동시청약으로 진행이 됐고 모집공고일은 7월 1일이었고요. 당첨자 발표일이 틀리기 때문에 동시청약이 가능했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D1 블럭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D1 블럭 일단 59A 타입, 70 타입, 84 타입은 해당 지역에서 마감이 됐고요. 59B 타입만 기타로 들어가서 1순위 마감이 됐는데, 기타라고 하는 건 기타 지역, 수도권을 얘기하는 건데요. 해당해서 2.66대 1이 나왔어요. 즉 해당해서 당첨자는 다 뽑는다. 그리고 기타에서 예비순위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해당 지역 용인에서 당첨자들이 계약을 안 할 시 들어가는 수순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총 공급 세대수 674세대의 접수 건수가 기타까지 포함해서 11,364건, 청약 경쟁률은 16.86대 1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마 이렇게 광고를 할 텐데, 그리고 B타입 같은 경우 44.18대 1, 건설사에서는 이런 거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단은 당해 기준으로 10대 1 미만이었다. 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59B가 선호도가 가장 낮았다. 요 부분. 그 다음에 84가 역시 선호도가 높았고, 선호도 순을 얘기하면 84A 타입, 84 타입, 그 다음에 59A 타입, 70 타입, 59B 타입 순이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시청약이었기 때문에 D2 블록도 결과는 어느 정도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예, 보시면 마찬가지로 59A 타입, 5970 타입, 84 타입은 해당 지역에서 마감. 예, 그리고 59B 타입이 기타가 들어갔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그래서 1순위 마감이지만 해당해서 2.58대 1, 즉 당첨자는 선발이 다 끝나고 기타 지역에서 예비 순위를 뽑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683세대 공급에 1757건이 접수돼서 평균 경쟁률 15.75대 1 정도 나왔고요. 59B 타입에서 40.95대 1, 아마 요걸로 광고를 할 거예요. 예, 힐스테이트 측에서는 요걸로 광고를 할 거지만 일단 10대 1 당해 기준으로 미만이었다. 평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쪽에서는 70 타입의 선호도가 좀 더 높았습니다. 요게 특징이네요. 84 타입, 그 다음에 70 타입, 59A 타입, 59B 타입의 순서의 선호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가장 떨어지는 선호도는 59B 타입이었다. 네, D1 블록과 D2 블록을 비교를 하면은요. 일단 뭐 공급 세대수는 비슷했습니다. 공급 세대수는 비슷했는데 접수 건수가 이제 동시청약 접수인데도 불구하고 D1 블록이 조금 더 높았다. 이쪽이 선호도가 미세하게나마 좀 더 있었다라는 부분을 경쟁률이나 접수 건수 대비해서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징이라면은 이제 84 타입 선호도가 높은 거는 양쪽 다 공통이고요. D1에서는 59 타입이, D2에서는 70 타입의 선호도가 높았다라는 점도 하나의 특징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인구에 속하는데요. 처인구가 뭐 객관적인 상황으로 용인 수지구나 기흥구 대비해서 비선호 지역인 거는 뭐 팩트상으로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이 처인구조차도 이제는 용인 당해에서 마감이 어느 정도 될 정도로 최근에 청약에 대한 높은 열기와 선호도 그리고 높은 경쟁률을 어느 정도는 체감할 수 있었던 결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